네, 지난 시간에 서비스까지 만들어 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컨트롤러를 만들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uth controller에서 function 하나 추가할게요. 얘는 get 타입으로 admin role인지 체크하는 handler를 하나 추가할 거고요. 얘는 use guard, 여기에 auth guard와 roles guard 이거 두 개를 추가할 거고요. 그 다음에 roles에서 role type에 admin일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게 admin role check req request 얘는 request user 값을 user에 담아주고요. User를 return해주는 그런 단순한 handler를 하나 추가했고요. 얘는 admin일 때만 가능하게끔 해놓은 거거든요. 자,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Npm run start dev. 예, 실행이 됐습니다. Postman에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stman에서 자, CodeGear 1111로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이죠, 이거. 3000번에 auth 밑에 로그인. Send 해보면 access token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Access token을 저희가 jwt.io에 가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authority에 지금 username CodeGear고 name에 role underbar user, role underbar admin 이렇게 들어갔죠. CodeGear는 아이디가 1번이고요. 1번은 role underbar user, role underbar admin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 요 access token을 가지고 아까 그 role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미리 만들어 놨고요. Auth의 admin underbar role, auth의 여기 auth의 admin underbar role 요거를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authorization에 bearer token 지정해 주시고 여기에다가 아까 온 토큰 값을 지정해 주고 send 해 보시면 오류가 났어요.
Authority.push is not a function. 이게 어디냐면 auth 서비스에 여기에다가 push를 해줘야죠. 자, 다시 호출해 보겠습니다. send 해보면 예, 지금 정상적으로 호출이 됐고 CodeGear role underbar user, role underbar admin 이렇게 값이 나왔고요. 이번에는 DB에 Role CodeGear 2, CodeGear 2는 2번이고 이 user 아이디가 2번인 경우에는 role underbar user만 있잖아요. 이 경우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CodeGear 2 send해서 토큰 발급이 됐고요. 그 다음에 토큰의 값을 바꿔서 send를 해보면 예, 이렇게 forbidden resource 이렇게 메시지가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권한이 없어서 이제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아까 저희가 app 모듈에서 logging true를 해놨기 때문에 요 query들이 이렇게 조회한 query들이 다 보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권한을 체크하고 권한별로 메뉴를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서 실행해주는 그런 로직들을 구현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